척추압박골절은 골다공증이 심한 경우에는 허리를 비트는 동작이나 기침으로도 척추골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들병원 박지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노년기 고령층에서 발생하는 척추질환인 척추골절, 그 중에서도 압박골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척추골절 중 가장 흔한 형태는 바로 척추압박골절입니다. 이는 척추뼈가 납작하게 주저앉는 형태의 골절을 말합니다. 병원을 방문한 환자들이 넘어지거나 특별한 외상 없이도 발생할 수 있는 골절이 바로 척추압박골절입니다. 척추압박골절은 골다공증이 심한 경우에는 허리를 비트는 동작이나 기침으로도 척추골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은 뼈의 밀도와 강도가 약해진 상태를 말합니다. 어, 이런 상태의 뼈는 작은 충격에도 부서지고 주저앉아 골절이 되기 쉬운 구조입니다. 특히 척추는 우리 몸을 지탱하는 중심축이기 때문에 골다공증이 있으면 체중의 부하로 인해서도 압박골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단순한 허리 통증처럼 느껴질 수 있어 많은 분들이 단순 근육통으로 오해하고 지나치기도 합니다. 특별한 외상이 없는데 어, 허리가 아픈 경우, 허리를 곧게 펴기 어려워 자꾸 앞으로 숙이게 되는 경우, 누웠다 일어날 때, 앉았다 일어설 때 허리에 통증이 심한 경우, 기침이나 재채기 할 때 허리 통증이 악화되는 경우, 등이 점점 굽고 키가 줄어드는 느낌이 드는 경우에는 단순 통증으로 넘기지 마시고 병원을 방문하셔서 척추골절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척추압박골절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영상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엑스레이 검사를 통해 척추뼈의 변형이나 높이가 줄어든 영상을 확인합니다. 엑스레이 검사는 골절의 발생 시기를 구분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엠알아이를 검사를 시행하게 되는데, 어, 골절의 급성 여부를 확인하는 데 가장 중요한 검사로, 통증은 있지만 엑스레이에서 명확한 골절이 보이지 않는 경우에 미세 골절이나 초기의 압박골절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신경의 압박 유무도 함께 확인하기 때문에 척추 압박골절을 진행하기 위해 필요한 검사입니다. 또 골밀도 검사를 통해 골다공증의 유무를 확인하고 골절 위험 정도를 평가하여 골밀도가 낮은 경우에 예방적인 치료를 시행해 볼 수 있습니다.